어제까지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고 누리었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는 모두 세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 장에서는요, 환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이 장에는 이 재림과 관련되어 잘못된 가르침과 사상에 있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있고, 또 마지막 삼 장에서는 규모 없이 마음대로 행동하는 자들을 경계하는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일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많은 여러 교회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칭찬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도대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의 모습이 어떠했길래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도 하며 많은 교회 교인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자랑하고 칭찬하고 있는 것일까 살펴봤더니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요, 신앙생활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초신자들이 많은 교회 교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점점 든든히 잘 자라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교회 공동체 내에 무엇보다 사랑이 풍성한 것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었고요. 또 세 번째로는 환난과 핍박과 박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어려움들을요, 인내와 믿음으로 잘 극복하며 견디고 있었던 것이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신앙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 보고 사도 바울이 칭찬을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었다는 것이지요. 그 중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것이 무엇이냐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요, 이 박해와 핍박을 당할 때에 인내와 믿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사도 바울이 아주 높이 평가하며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성도에게 어려움과 핍박과 환난이 있게 마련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하반절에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에서는 너희들이 환난을 당할 때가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도 그 모든 것을 이기게 되리라 예수님 말씀하신 바가 있고요. 또 사도 바울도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을 겪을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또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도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삶 가운데 박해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난 없이는 성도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인 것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오 절에서 그 고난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증표요 확실한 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즉 고난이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성장하도록 만들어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가 성도에게 당하는 고난을 인내와 믿음으로 견뎌냈을 때 받는 보상은 아니지요. 다만 고난 중에서도 성도가 인내하는 가운데 사랑과 믿음이 성장해 나가고 있다는 것은 무슨 표인가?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합당한 자다라는 사실을 증언해주고 있는 귀한 사인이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고난 속에서도 인내할 수 있도록, 이겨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람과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섭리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이신 거예요. 때문에 성도는 고난받는 일을 우리가 부끄러워하거나 고난받는 일에 대하여 마냥 불평하거나 힘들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이 믿음과 인내로서 모든 고난을 담대히 이겨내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로 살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를 본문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실까요? 육 절 칠 절 시작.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아멘. 성도에게 환난과 핍박을 주는 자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성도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는 권선징악의 원리가 동화책처럼 잘 작동되지는 않지요. 오히려 환난을 주는 악인들이 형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선한 사람들은 마냥 부당한 고난을 겪는 경우가 훨씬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악한 사람들이 더 많은 성공과 부를 누리는 것 같고, 때문에 이러한 부당한 모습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없는 것이로구나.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찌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인가? 하나님을 없다 부정하며 하나님을 멸시하고 조롱하는 일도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요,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그러한 하나님의 공의가 실행되는 날이 반드시 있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이 언제라는 거예요? 삼 절, 칠 절 하반절의 말씀 보니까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이 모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완전하고 온전히 이루어지게 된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능력과 권세로 천군 천사와 함께 이 땅 가운데 재림주로 심판주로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의 공의가 완전하고 온전하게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리라는 거예요. 불의가 득세하고 공의가 전혀 온전히 실행되지 않은 이 현실 때문에 때로는 성도들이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하지만, 그런데요, 묘하게도 그러한 현실 때문에 성도는 오히려 어떻습니까? 이 세상과 이 땅에 더 이상 미련이나 소망을 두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욱더 주님을 기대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역사가 있게 되리라는 거예요. 이 땅은 우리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나그네로서 잠시 잠깐 살아갈 뿐이고, 우리 주님께서 능력으로 오실 때야 이 땅 가운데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주님의 공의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로구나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성도는 더욱더 기다리며 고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리라는 거예요. 주님의 공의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날을 성도는 더욱더 사모하게 되리라는 것이죠. 그럼 그날에 하나님의 공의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팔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아멘. 먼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또 우리 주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멸망의 형벌이 먼저 임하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른다면, 하나님을 부인한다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주님을 위한 고난 전혀 겪지 않게 될 거예요. 또 우리 예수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이라면 복음대로 살기 위하여 자신을 부인하거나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도 결코 없으리라는 거예요. 고난과 핍박을 받는 일도 없을 거라는 것이죠. 그들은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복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에게는 멸망의 형벌이 하나님의 공의 가운데 임하게 되리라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언젠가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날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고난과 핍박을 주었던 모든 자들에게는 우리 주님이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날은 무서운 심판의 날, 형벌의 날이 될 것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끝까지 모든 고난을 인내와 믿음으로 견디는 성도들에게는요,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은 더 이상 무서운 심판과 형벌의 날이 아니라 놀랍고 완전한 영광의 날이 되리라는 사실이에요. 십 절의 말씀 보니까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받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지요. 그날에 주님이 성도들에게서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받으시고 성도들은 그러한 주님의 영광의 기쁨으로 함께 동참하게 되리라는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내용의 복음이 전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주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사람들이 있는 반면, 어떤 사람들은요, 똑같은 복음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전혀 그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고 복종하지도 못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이렇게 되는 것은요, 그 사람의 어떤 성품이나 배경이나 지식의 차이가 아니라 여러분, 주의 말씀과 주의 복음이 오늘 내 가운데서 믿어진다, 믿어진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요, 은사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내가 믿어야지 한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주의 말씀에 믿어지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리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창세기 말씀부터 요한계시록 말씀까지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붙들어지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은혜와 능력을 누리는 역사가 오늘 나의 가운데 나에게 있다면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역사 때문에 그 모든 일이 이루어지게 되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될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오늘 붙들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놀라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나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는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아무리 믿으려 해도요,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교회를 나오고 싶어도 교회 이 문 밖, 문 안에 발조차 들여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거예요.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님을 믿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은 우리 주님께서 심판주로 오시는 날에 자신의 공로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구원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신 우리 주님께 그저 다함 없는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되어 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성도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은 고난 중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한 사도 바울의 기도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특별한 일이, 특별한 점이 무엇이냐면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고난이 없게 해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기도를 합니까? 고난 중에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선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악을 미워하게 하여 주시며 믿음의 역사를 능력 있게 이뤄가는 고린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를 향하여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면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이 너희들 가운데서 영광을 얻으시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도의 삶의 최우선적인 삶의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 그것이 성도의 가장 주된 목적이 된다는 거예요. 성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우리 성도 삶의 제일 된 목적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때에 그 결과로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요 소망이요 복된 일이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이 무엇을 하든 어디에 가든 어떤 일을 하든 우리 삶의 모든 일들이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일이 될 수 있고, 그것을 통하여 주님의 영광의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참여하는 은혜와 기쁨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어디서 누구를 만나고 무슨 일을 하든 우리 삶의 모든 일이 무엇이 먼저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혹시 나에게 칭찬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아유 내가 잘해서 그렇죠 뭐, 잘나서 그렇죠 뭐, 어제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렇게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의 제일된 목적이라는 거예요. 주님께 영광 돌리며 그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기쁨으로 참여하는 것이 오늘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요 기쁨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나타날 것이고, 우리 주님 영광 가운데 능력 가운데 나타나실 때 이 땅 가운데 완전한 주님의 역사와 공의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를 핍박한 모든 악인들에게 멸망의 형벌이 임하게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있을 때 그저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가, 자이라는 증표이, 증표가 있기에 바로 이 고난이 나에게 있는 것이로구나 생각하는 가운데, 그 모든 고난 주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특별히 믿음과 인내로 끝까지 고난을 이겨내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그 영광 가운데 기쁨으로 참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고난이 때로 있다 할지라도 불평 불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더욱더 주님 나를 세우시기 위하여 때로 이러한 고난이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악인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믿사오니 그 모든 판단과 심판을 주님께 맡기고 믿음과 인내로서 하나님 혹 내가 겪고 있는 고난을 주님의 은혜와 도우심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성도로 살아가게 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며 그 영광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제목을 주님께 맡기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주여 많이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